Throne. Shadow in the dark, but the power fully shown.
제가 그 조합장을 처음으로 한번 내가 용강TV 노래를 부르는 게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손이 바로 가서 아무리 유명한 다 불러가고 해가지고 그런 영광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또 용강TV를 많이 구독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동에서도 우리 진짜 모르겠지만은 늘 우리 용화 그리고 우리 조합원들과 용호분들과 열심히 해서 13년 용화지역이 더 발전하는 그런 농협이 만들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늘 건강하고 자녀차로 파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하고
네, 저는 지역구 위원 안정훈입니다. 예, 제가 이제 9년 된 지 3년 반 되고 좀 지났죠, 그죠? 예, 내년에 다시 한번 도전할 건데요. 어쨌거나 제가 3년 반 일을 하면서 구석구석이 다녀왔지만 제대로 조금 아쉬운 점이 많아요. 예, 앞으로도 더 열심히 일할 기회를 주시면 더 일 열심히 할 거고, 올해 특히 뭐 엄청나게 폭우나 폭염이나 해서 엄청 힘든 한 해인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잘 극복하시고 이렇게 좋은 모습 보니까 참 반갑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저도 일한 만큼 우리 주민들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는 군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영동군의회 산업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수동 군의원입니다. 지역구가 영동읍하고 양강인데 얼굴하고 이름이 익숙하지 않아서 누군가 싶죠, 그죠? 저는 이제 9년 재선째 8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아까 잠깐 조합장님 말씀하셨지만 그 용강TV의 그 용강이 정말 이렇게 익숙해져가지고 그 전 그 정화숙 면장님이 그 노래 불렀던 게 총 제가 누적 조회수가 한 120만 명이 넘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영동군에서 정말 많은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거기에 10분의 1도 안 돼요. 그만큼 그 영동을 알리는 정말 큰 홍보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에 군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와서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 하여튼 일하기 딱 좋은 모습입니다. 하여튼 열심히 일하려고 나왔는데요. 하여튼 얼굴하고 이름 좀 잘 좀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전 더불어민주당 비례후보 오정숙입니다. 네, 전 영동에서 영동군 미용협회장을 7년째 재임 중이고요. 또 영동에서 25년째 미용실도 운영하고 있고 영동에서 나서 자라서 자리 잡고 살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들은 소리를 몸소 실천해보고
부활시켰다가는 또.
말보다 아까 뭐 110만 그 조회 말씀하셨는데 저는 용강 때문에 용강TV 때문에 유명해진 것 같고 내년도에도 한번 용강TV 기회가 있다 그러면 제가 한 200만 정도 채울 자신 있기 때문에 일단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